그냥 평이한 문제죠. 이게 뭐냐면 근데 그 0까지 2분의 1로 쭉 가다가 그 다음부터 어떤 3차 함수인데 이제 그 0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고 최소값은 얘보다 더 작다고 했으니까 이게 여기서 접해야 되는 거죠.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여기서. 근데 이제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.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최소값이 2분의 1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이쪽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상황이죠. 그런 상황이고, 따라서 이게 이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여기 근이 하나 있어요. 이걸 뭐 알파란 다음은 x제곱에 x 빼기 알파 플러스 2분의 1 되는 상황이고, 따라서 세제곱에 알파 x제곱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미분하면 뭐냐면 그 3x제곱 플러스 2 알파 x, 따라서 근이 3x 묶으면 x 빼기 3분의 2 알파잖아요. 3분의 1 알파인 거죠, 얘가. 맞습니까? 아니지, 뭐 한 거야? 아니야, 3분의 1 알파죠. 근데 문제는 이것이 어디 있어야 된다. 이쪽 말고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여튼 일단 뭐 미분 그 이쪽에 있으니까 이게 0보다 커야 되니까 알파는 그 일단 양수입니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1일 때 함수값을 구해보면 1 대입하면 첫 번째는 당연히 맞고 1 함수값은 1 대입하면 2분의 3 빼기 알파잖아요. 당연히 얘가 양수였으니까 이건 맞죠. 세 번째는 이 최소값이 0이라고 했으면 이 차이가 뭐다? 이 차이가, 그죠? 이 차이는 뭡니까? 이 차이는, 그죠? 이거일 때 값이 0이잖아요. 대입하면 되죠. 2분의 3 알파일 때 값이 0이다 해서 넣으면 되는 거죠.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공식 뭐지? 2. 맞아요? 맞아요? 이렇게. 0이기 때문에 이 차이 3분의 2 알파의 세제곱 곱하기 최고차 6분 2분의 1이죠. 최고차이니까 이것이 뭐다? 차이 2분의 1 돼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1 돼야 되니까 알파는 3분의 2가 되는 거죠. 3분의 2. 그래서 알파는 3분의 2니까 3분의 2면 어디다 대입하자? 2 대입하는 거죠. 2 대입하면 뭐다? 4 곱하기 3, 2 빼기 3분의 2니까 3분의 4가 되는 거고, 3분의 16 더하기 맞나? 이게 아까 뭐였죠? 0, 이게 이 차이가 2분의 1 돼야 되는 거잖아요. 2분의 1 돼야 되니까 2분의 2 간격의 세제곱 2분의 1 세제곱 맞아요? 그것이 2분의 1 되려면 이게 1 돼야 되고, 이게 1 되려면 얘가 2분의 3 돼야 되는구나. 2분의 3 돼야 되니까 알파가 2분의 3이니까 맞습니까? 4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맞네. 그래서 맞죠.